이런 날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한 땅콩민 농장에서 체험활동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 좋아 뿌뿌.
쇼하 뿌뿌. 자, 싱싱한 햇노래를 원한다면 이쪽으로 줄을 서세요. Made in Korea 프로미스 나인과 이은상의 컴백 무대를 쇼챔 텃밭에서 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작물 재배로 2연타 히트를 노리는 CIX도 만나봐야죠. 후속곡 Bad Dream으로 또 다른 새로움을 선사합니다.
거기에 노동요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분들이 돌격합니다. 떼창을 부르는 소리꾼 스트레이키즈, 제철을 맞이한 베리베리의 Trigger 무대도 잊지 마세요.
계속되는 힘찬 파이팅에 휴식이 필요한 분들은 이곳에 누워볼까요? 뿌리 깊은 나무가 드리운 그늘, 일기찬 허영생의 품 안에서 한숨 쉬어가세요.
자, 어떤 곳으로 향하셔도 좋습니다. 땅콩민 농장은 글로벌 팬들의 수확을 환영합니다.
근데 마음껏 캐다 보면 쌓일 텐데 어디다 저장해야 되나요?
그거는 걱정 마요. 저기 저 도어를 열면 아주 멋진 공간이 나오거든요.
네. 네.
거기에 차곡차곡 쌓아두세요.
근데 저기 도어가 두 개인 것 같은데요?
아, 한쪽은 이분들 입구예요. 9월 둘째 주 쇼챔 탑5 어서 입장하시죠.
아유, 예쁘다.
아이고 잘한다.
아우, 잘하네, 잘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아니
잘해.
귀여워 귀여워.
땅콩님들 왜 이러세요?
우리 귀한 베리미니 튼튼해지라고 영양분 주는 겁니다.
맞아요. 미니 씨가 그랬잖아요. 새싹은 예쁘다 예쁘다 잘한다 잘한다 해줘야 된다면서요.
에이, 전 이미 대성부른 떡잎인데 더 강력한 양분을 주셔야죠.
오.
더 강한 거요.
오.
뭐가 좋을까나.
왜 좋은 노래는 식물을 더 싱싱하게 살아있게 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잖아요.
아,
Alive. 뭐 떠오르는 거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잘 듣고 쑥쑥하라 미나.
그래.
알겠습니다.
문득
내 하루에도 떠오르면
내가 그걸로도 충분해.
어때요? 만족해요?
아, 네. 더 힘내서 어깨춤을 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베리베리 엔딩은 원샷이겠죠?
원샷이겠죠?
영상으로 강민 씨의 활약을 확인해보고요.
그 전에 K-팝 팬에게 양분이 되는 무대를 join해볼까요? 영생의 숲에서 yes를 향해 울릴 노래 미카사 수카사 러비티 에너지로 가스 페달을 밟을 크래비티.
그 전에 통통 튀는 상큼함을 전할 이은상의 컴백 무대부터 레몬.
에이.
쑥쑥 커라.
알겠습니다.
미니 씨, 미니 씨, 저 무서운 꿈 꿨어요.
아, 선아 씨 왜 그래요? 왜요?
아니, 막 문짝만한 늑대가 나타나서 제 밭을 막 이렇게 이렇게 다 파헤치고, 아, 너무 무서웠어요.
아이고.
늑대 저렇게 생겼는데? 아까? 아까 내 꿈에서 나타난 늑대?
아니, 뭔 소리예요? 사나 씨 참 덜 깼어요? 뭐 무슨 늑대?
그러게요. 버튼이 잘못됐나?
아니, 비니 씨 머리에 늑대기 났잖아요, 지금.
제 머리에요?
에?
뭐가 나 있나?
전혀 없는데요?
네. 없죠, 없죠.
여기 저만 보여요, 여기?
아유, 진짜 악몽을 꿔서 헛걸 보나 본데 눈에는 눈, 이에는 이, CIX Bad Dream 무대 보고 사나씨가 꾼 꿈은 싹 잊으세요.
그니까요. 그래요. 그래도 안 되면 미니가 무대 위에서 베리베리 형들이랑 늑대한테 트리거 당겨줄게요. 걱정 마요.
그러면 저 마음의 도어를 열 수 있게 저 안아주세요.
그건 안 돼요.
목소리가 왜 그래요?
<laughs> 안아주세요.
안 된다니까.
목소리가 왜 그래요?
아, 빨리.
안 된다니까요. <laughs> 안 돼요.
두 분 수업하는 거 안 힘들어요?
아, 네, 아직 괜찮은데요?
에이, 비니 형은 노동요를 안 들으면서 일했네. 그러니까 피곤하죠.
그러니까요.
Yo yo.
아, 두 분은 뭐 들었는데요?
아, 저는 K 농사꾼에게 딱 어울리는 K-팝 스트레이키즈 소리꾼이요. 꾼들이 왔어요.
왔어요.
예.
아, 그 노래 딱이죠.
Yeah.
아, 무대를 보면 더 좋은데 사나 씨는요?
저는 한 번 들으면 무한 루프로 된다는 마성의 노래 프로미스나인 턱앤턱이요.
아, 그렇죠.
뚜뚜루뚜루뚜루 뚜루뚜루뚜뚜뚜루뚜.
오, 잘하는데?
그러면 한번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예.
좋죠.
자, 하나, 둘, 셋, 넷. 뚜뚜루뚜뚜뚜루 뚜루뚜루뚜뚜뚜.
뚜뚜. 아, 이거 어렵네요, 이거. 아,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이 무대로 제대로 배워봅시다.
좋죠, 좋죠.
프로미스나인 도와줘요. 턱앤턱.
자, 빨리 도와주세요.
뚜뚜뚜 뚜루.
9월 둘째 주 쇼챔 트로피를 거둬들일 주인공 지금 확인하시죠. 네, 9월 둘째 주 쇼챔피언 스트레이키즈 축하드립니다. 이어진 소감과 앵콜 무대 놓치지 마시고요. 매주 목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열리는 아이돌 챔프 앱 쇼챔피언 투표도 잊지 말고 참여하세요.
네, 그리고 미리 전할 깜짝 스포일러가 있죠?
아, 근데 이렇게 빨리 오픈해도 되는 걸까요?
네. 아, 해야죠, 해야죠.
아유, 빨리 해야죠.
좋은 건데 뭐.
알겠습니다. 9월 22일 쇼요일 땅콩민 추석 스페셜 스테이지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Good. 그럼 여기서 특별한 무대를 약속하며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K-pop 팬들의 취향을 저격할 레전드 무대가 있는 곳.
Always Music, Feel the K-pop, 추석 week 쇼일엔 땅콩민 스페셜! 빠빠!
바이바이.
빠빠!